안녕하십니까, 무계한 주주입니다. 오늘은 음, 코나아이라는 종목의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나아이는 밥그릇이 한번 나왔네요. 그리고 이후에 다시 밥그릇이 나오는 모습입니다. 단테님 밥그릇 이론 중에 이 하락하는 기간이 횡보하는 기간보다 짧아야 하죠. 그 이론도 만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때랑 이때 나왔던 상승은 밥그릇 패턴이라고 볼 수 없겠죠. 그러니까 이거를 찐 상승이다 라고 볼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지금은 밥그릇 이론에 만족하기 때문에 지금 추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은 회계감사에 적정을 못 받아가지고 한동안 거래정지를 당했었죠. 그리고 거래정지가 풀리고 꽤 오랫동안 이런 횡보 흐름을 보이다가 최근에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눌렸죠. 지금 눌려주고 있는 모습이 사실 좀 괜찮습니다. 왜냐면 오십이 주 신고가도 찍었는데 그때 세력이 나간 흔적도 없고, 그랬다면 세력은 돈을 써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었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 세력의 의도는 몇 배를 더 올리겠다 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추세를 보면은 엘리어트 파동으로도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일 파, 이 파 눌렸죠? 그리고 지금 이 노란색 선에서 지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세력은 이런 노란색 선을 깨지 않겠다라는 의도를 갖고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파가 끝난 이후에 삼 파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럼 이 삼 파가 언제 나올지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. 지금 이 선을 지지해주고 있으니까 여기를 지지 라인으로 잡고 여기서도 지지가 나왔었네요. 그럼 여긴 찐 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삼각수렴도 나오죠. 조만간 이거 방향성이 나오겠는데요. 그러면 삼각수렴에서 방향성이 결정될 자리에서 엘리어트 삼 파가 나올 자리다 하면은 이 종목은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종목은 오십이 주 신고가 더 찍었기 때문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은 상태에서 세력이 나간 흔적도 없고 굉장히 좋은 종목이 될 수도 있겠네요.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에서 보면 상승 이후에 나오는 조정은 이 보라색 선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입니다. 여기서도 보라색 선을 강력하게 지지하는 걸 볼 수 있죠. 그럼 여기서도 보라색 선을 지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여기서도 엘리어트 일 파, 이 파가 나오고 삼 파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일봉상에서는 삼각수렴에서 방향성이 나올 자리이고 나올 자리이면서 엘리어트 삼 파가 나올 자리이고, 주봉상에서도 지금 보라색 선을 지지해주고 있고 엘리어트 삼 파가 나올 자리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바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차트가 굉장히 예쁘네요. 정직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네요. 월봉상에서 보면 지금 이런 공구리가 보이십니까? 공구리로도 볼 수 있고 컵핸들로도 볼 수 있겠네요. 어쨌든 차트상으로는 되게 좋습니다. 이게 지금 지역화폐 관련주에다가 이재명 관련주로도 엮일 수 있어서 실적도 좋을 거고, 왜냐면 지금 웬만한 지역화폐는 코나아이가 다 쓸어 담고 있는 걸로 알거든요. 그래서 실적도 좋게 예상할 수 있고 차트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 코나아이의 기술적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으로 매매를 추천하는 영상이 아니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입니다. 그럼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